순서는 투표하신 순서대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우진. 우진하진.
서울대학교 병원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와, 어떡해. <laughs>
아, 저거 바로 탁 뜨는구나.
야, 우리 서울대 나온 사람 누구야?
없어, 없어, 없어.
우리 없어? 예건, 주원, 광희, 지혜.
결과 확인하겠습니다.
저 죄송한데 제가 더 떨리거든요, 여러분. 아, 저 지금 정신 나갈 것 같거든요.
진행하겠습니다. 네, 확정되신 분 유채연,
에헤.
빠지게
양원아, 맹호진, 안상현입니다.
야, 빨리 생각해. 2차 어디 있을지.
2차부터 생각해야겠다.
떨려요, 떨려. 진짜 많이 떨려요. 어떡해. 제발. 미칠 것 같아요, 지금.
결과 확인하겠습니다.
됐다.
아, 진짜 착하게 살게요, 제발.
혜린이가 긴장한 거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
있는 지표와 학생회장 제외한 16분 중 10분 뽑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여워. 이름 잘못 쓰셨어요.
나 형만 붙어도 응원할게.
난 내가 됐으면 좋겠어. 개 떨려.
가자, 너 됐어. 와, 진짜 이거 별것도 아닌데 떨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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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나갈 수 있어.
아, 진짜 토할 것 같아.
감동적이야.
결과 확인하겠습니다. 정예경.
와, 나 개망했네? 선배님들 국시 잘 보세요. 윤표 씨 인터뷰 좀 할게요. <laughs> 국시를 앞둔 소감이 어떠신지.
무기만 들어오길 잘했네요.
아, 갑자기?
너무 행복합니다.
혜린 씨 인터뷰 좀 할게요. 네. 공부 잘 하고 있나요? 또 누굴 찾아야 되지? 민석 씨, 아, 저희랑 같이 국시 본다는 소문이 있던데.
어떡해. 불가. 보존이들 꼭꼭 해야 된다고요.
못 참겠어.
자기야.
못 참겠어.
이혼해. 옆에 친구 역류했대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정민이가 PCR 해줬어.
잘 안 녹네.
바텐더.
역시 중약 마크 베베 그리고 전빈. 클린 벤치에서 무균 조제를 한번 해보죠. 싱. 기초약무 실습 종강했어요. 네, 정콩씨.
네.
기초약무 실습 종강하신 기분이 어떠신지?
아, 드디어 해방됐습니다, 저희가.
끝났어. 해방이라뇨.
아, 드디어.
학교가 다니기 싫었어요.
너무 아쉬웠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끝. 끝. 고생하셨습니다.
막 참네.
해방했어, 해방했어. 종강 축하드려요.
종강 종강 던지자.
종강조를 던지자. 약지포 종강했어요. 다음 주에 시험이에요. 약동 종강했죠요. 와. 업텐칠이네.
와, 종강이다. 야, 아무튼 제대로 한번 해볼까 우리? 가능, 가능, 싹 가능. 진짜 준비 완료.
5, 6, 7, 8. 약동 종강했어요.
오케이.
잘한다.
잘하지.
이제 더 이상 인생에서 대면 수업이 없어진 그들.
마지막 수업이었어요.
더 이상 학교에서 대면 수업을 듣지 않는다는 것이 아쉽진 않나요?
너무 슬퍼요.
아, 더러웠다. <laughs> 와, 모든 대면 수업을 마친 소감이 어떠신가요? 우리 귀여운 에반 <laughs> 다 같이 모여서 저녁 먹고 있죠.
안 먹는데 말 시켜서 미안해.
내일 뭐 있어? 뭐야, 내 귀여운 후배들이잖아. 첫 과목 망한 것 같아요. 잘 봤나요?
웃지 마세요.
그게 뭐야? <laughs> 공부하다 굳어버린.
기운 좀 주십시오.
<laughs> 되겠냐고. 오늘 약동 조지는 거 못 봤냐고. <laughs> 제 채널을 보고 있는 미래 약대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하고 싶은 걸 하시고요.
품목 허가랑 시판 허가랑 같은 건가요? 지금 공연을 하나 더 조지고 내일 시험 2개를 공부하러 왔습니다. 우진 씨, 어떠신가요? 내일 시험 어떻게 보시는지요?
슬퍼요. 우진이 눈물 흘리기 직전이에요.
이거 그거네.
제일 앞으로 갔다.
브이로그? 첫 출연이야. 첫 출연이래.
브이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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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Hi. 고생했어. <laughs> 길고 길었던 5-2학기가 끝났습니다.
그니까.
<laughs> 저와 함께 했던 5-2학기 어떠셨나요? 와, <laughs> 개새끼야.
먼저 도망간 윤전 없지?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국민형 벗었다.
이제 실습 나가요.